자, 아래는 이제 수소와 아이오딘의 화학 반응식과 반응 속도식과 메커니즘 나와 있습니다. 화학 반응식 전체 반응식이 나와 있고요. 반응 속도식은 고유 반응 속도식으로 에이치아이라고 했으니까 생성물 쪽으로 전체 고유 반응식이 나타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. 반응 메커니즘은 첫 번째 단계가 빠른 평형이고 두 번째 단계는 이제 느림이니까 두 번째 단계가 우리 알디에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제 반응의 속도상수, 전체 속도상수를 케이 원, 투, 그다음 K inverse 원에 대해서 식으로 나타내고 풀이 과정을 설명하는 이제 서술형 문제입니다. 첫 번째 단계가 빠른 평형이기 때문에 첫 번째 반응의 정반응과 이게 첫 번째 반응의 정반응 속도 케이 원, 아이 투, 그 다음에 첫 번째 반응의 역반응 K inverse 원, I의 제곱, 요 둘이 지금 같고요. 이 알디에스가 어, 전체 반응 속도 V 전체, 이거는 이제 고유 반응 속도라는 거죠. 이 둘이 같다, 거의 비슷하다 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우리 브이알디에스는 브이투이고요. 여기 이제 고유 반응 속도식 V 고유 케이 투, 에이치 투, I 원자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. 지금 반응 메커니즘 상에서 이 I 원자가 중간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중간체를 소거시켜 주기 위해서 사전평형 근사를 이용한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. 이제 I 원자의 제곱은 K inverse 원, 케이 원 하고 아이 투 이렇게 되겠죠. 이거를 여기다 대입을 해주시면 음, 다음과 같은 에이치 투랑 아이 투에 대해서 일 차식 나오고 우리가 구하는 K 관찰은 K inverse 원분의 케이 원 곱하기 케이 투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번 다음은 위 반응 메커니즘이 근거가 된 실험 결과입니다. 실험 결과를 토대로 수소 분자와 아이오딘 분자 반응을 단일 단계 반응, 단일 단계 반응으로 설명할 수 없는 이유를 쓰시오 이렇게 써있죠. 문제를 잘 읽어보셔야 되는 게 화학 반응식을 살펴봤을 때 요 아이 투, 에이치 투랑 아이 투가 일 대 일로 이제 화학 반응식을 참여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얼핏 봤을 때 에이치 투랑 아이 투가 직접적으로 충돌을 한다. 즉 이게 만약에 단일 단계 반응이라면 단일 단계 단일 단계 반응이라고 했을 때도 실험에서 관찰된 이 에이치 투랑 아이 투가 서로 일 차입니다. 따라서 단일 단계 반응이라도 지금 그 관찰된 실제 실험값인 에이치 투에 대해서 일 차, 이제 아이 투에 대해서 일 차를 만족할 수가 있어요. 그렇지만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이 단일 단계 반응으로 설명할 수 없는 이유를 써라 라는 겁니다. 그래서 생소하지만 이제 실험을 읽어보면은 오백칠십팔 나노미터 파장의 빛으로 아이오딘 분자를 원자로 해리시키는 조건에서 반응 속도를 측정하였대요. 자, 그러면 어, 관찰된 걸 만약에 단일 단계 반응이라고 봤었을 때는 직접적으로 이 아이 투를 내가 해리시켰으니까 얘를 두 개의 I 원자로 해리시켰으면 어, 반응 속도가 떨어져야 맞겠죠. 근데 실험 결과가 어떻냐? 에이치아이의 생성 속도는 에이치 투의 농도에는 비례하는 게 맞지만 어, 분명히 I 원자로 해리했음에도 불구하고 I 원자의 농도의 제곱에 비례함을 확인하였다. 어, 그렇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속도 결정 단계에 뭐가 있어야 되냐? 속도 결정 단계의 에이치 투가 지금 일 차이고요. 농도에 비례했으니까, 농도의 제곱에 비례했으니까 I 원자에는 이 차. 이게 지금 속도 결정 단계에 있어야겠죠. 이 차. 즉 에이치 투가 한 개, 그 다음에 I 원자가 두 개인 게 알디에스에 포함이 반드시 되어 있어야 된다. 따라서 단일 단계라면 해당 실험 결과를 해석할 수가 없겠습니다. 어, 그거를 이제 서술형에 써주시면 됩니다. 즉 단일 단계 반응에선 뭐가 포함되어 있지 않다? I 원자, I 원자의 농도의 제곱의 제곱에 속도가 비례함을 설명할 수 없다. 자, 이렇게 실험 결과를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이천이십이 년도 이 학년 일 학기 기말인데 문제가 단순한 것 같아도 어, 실험 결과를 이제 해석을 해, 하는 거에 있어서 조금 까다롭게 나왔다. 그래서 별표를 두 개 줬습니다.